XRP 글로벌 송금 시장을 겨냥한 암호화폐의 진화와 미래. 2025년 10월 현재 XRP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다. 리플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이 디지털 자산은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혁신하려는 야심찬 프로젝트로 주목받고 있다. 본 리포트에서는 XRP의 발행사, 탄생 배경, 성장 과정, 시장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발행사 및 탄생 배경. XRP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핀테크 기업 리플 랩스가 개발한 디지털 자산이다. 2012년 제드 맥케일럽, 크리스 라센, 아서 브리토 등이 주축이 되어 리플 프로토콜을 개발했고 그 핵심 자산으로 XRP가 탄생했다. 비트코인의 느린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고자 리플은 채굴이 필요 없는 합의 알고리즘을 채택했다. 이를 통해 초당 1,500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으며 평균 결제 시간은 3초에서 5초에 불과하다. 성장 과정. XRP는 2017년 암호화폐 붐과 함께 급격한 성장을 경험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 이는 낮은 단가, 빠른 전송 속도 그리고 국내 은행들과의 협업 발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다. 2018년 1월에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더리움을 제치고 비트코인 다음으로 2위를 차지하기도 했다. 그러나 2020년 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리플 랩스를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제소하면서 XRP는 큰 위기를 맞았다. 이 소송은 2025년 여름에 마무리되었으며 법원은 XRP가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했다. 리플 랩스는 1억 2,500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았지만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XRP는 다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다. 시장 가격 흐름. 2025년 10월 7일 기준 XRP의 가격은 2.895불로 집계되며 연초 대비 약 36.87% 상승했다. 현재 유통량은 약 597억 8천만 개이며 최대 공급량은 1,000억 개로 제한되어 있다. 시가총액은 약 1,717억 5천만 달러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 여전히 상위권을 유지 중이다. 장래 성장 가능성. XRP의 가장 큰 강점은 실사용 사례에 기반한 네트워크 확장성이다. 리플넷은 이미 수십 개국의 은행 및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2025년에는 미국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루시드를 출시해 결제 생태계를 더욱 확장하고 있다. 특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와의 연계 가능성, 그리고 아시아 및 중남미 시장에서의 송금 수요 증가는 XRP의 실질적 수요를 견인할 수 있는 요인으로 평가된다. 또한 리플은 최근 탈중앙화된 유동성 허브와 NFT marketplace 기능을 통합하며 단순한 송금 네트워크를 넘어 다기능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러한 기술적 확장은 XRP의 장기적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 향후 전망. 전문가들은 XRP가 2026년까지 4.5불에서 5불 수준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2030년에는 10불 이상도 가능하다는 장기 전망도 존재한다.
다만 이러한 예측은 글로벌 규제 환경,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 흐름, 그리고 리플의 기술적 진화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 XRP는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재편하려는 비전을 가진 프로젝트다. 법적 리스크를 해소한 지금 XRP는 다시금 제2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다만 투자자들은 기술적 가능성과 함께 규제 리스크, 시장 변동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이다.